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 차별이 있습니다. 학력, 미모, 재력, 지위, 건강, 인종, 성별 이런 차별이 있죠. 가족에서도 차별이 있어요. 사랑받는 자녀가 있고 사랑받지 못하는 자녀가 있죠. 직장에서도 차별이 있어요. 더 인정받는 사람, 더 인정받지 못하는 그런 사람이 있고, 우리가 사는 사회에서도 차별이 있죠. 지역적인 차별이 있죠. 여러 또 사람들에 대한 차별이 있어요. 교회 내에서는 어떨까요? 교회 내에서도 차별이 있어요. 예수님이 살던 시대에도 차별이 있었고 예수님도 차별을 당했죠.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았잖아요. 왜 그런가요? 가난한 동네 갈릴리 나사렛에서 살았거든요. 목수의 아들로 살았거든요. 예수님도 지역에 대한 차별, 갈릴리 나사렛이라는 동네, 그리고 가문에 대한 차별, 요셉의 아들이다. 직업에 대한 차별, 이런 차별을 주님이 겪으신 거죠. 이, 또 예수님만 차별을 겪은 게 아니죠. 당시 가난하고 헐벗고 굶주린 사람들이 사회 속에서 차별을 받았어요. 병이 든 사람들이 차별을 받았어요. 복음서를 보면 그 차별을 받잖아요. 소외된 계층들. 여인들이 차별을 받았고 세리와 같은 직업을 가진 이들이 차별을 받았어요. 예수님이 이런 사람들과 함께 있는 것 때문에 또 어떻게 됐어요? 또 차별을 당한 거죠. 죄인과 세리들의 친구다. 사람들이 막 조롱하고 그랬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이 차별받는 사람들 속에 들어가셨어요. 사람들의 시선에 매여 있지 않고 사람들이 차별하는 그 사람들을 주님이 품으셨죠. 주님은 외모로 보지 않고 각 사람을 중심으로 보셨어요. 한, 한 인격으로 존중하셨고 귀하게 여기셨다는 거예요. 한 사람 한 사람을. 그래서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보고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마가복음 십 장, 십이 장 사십일 절에 보면요. 선생님이요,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아무도 거리끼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 가르치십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볼 때도 예수님은 정말 차별하지 않는 분이구나. 예수님이 이런 분이죠. 좋은 집에 살고 좋은 차를 타고 좋은 옷을 입는다고 해서 여러분 좋은 사람이 아니에요.
사람들은 또 이렇게 많이 생각하잖아요. 좋은 집 살지 않으니까 나 무시하는 것 같고, 좋은 차 타지 않으니까 무시하는 것 같고, 좋은 옷도 입지 않으니까 내가 멸시당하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을 갖거든요. 왜냐하면 이 사회가 그렇게 만들어 놓으니까. 그래서 여러분, 좋은 집에 살지 않고 좋은 차를 타지 않고 좋은 옷을 입지 않는다고 해서 좋지 않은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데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차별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겉에 무엇을 막 꾸며야 돼요. 차별당하지 않으려고. 골로새서 삼 장 십 절과 십일 절에서 예수님, 하나님은 새롭게 된 사람들을 향해 뭐라고 하냐면 헬라인이나 유대인 없다. 할례파, 무할례파 없다. 야만인이나 스구디안 이런 사람 없다. 종인이나 자유인이나 이런 사람 없다는 거예요. 차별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편에서는. 근데 우리는 차별이 있죠. 네가 헬라인이냐 유대인이냐, 그죠? 할례 받았냐 할례 받지 않았냐, 늘 우리는 구분을 둬요. 어디에 살고 있냐, 네가 뭘 가지고 있냐, 네가 어느 학교를 나왔느냐, 네가 누구랑 함께 다니느냐, 막 이렇게 계속 우리는 어떻게 돼요? 차별을 하잖아요. 저는 차별하지 않는데요 라고 사람들이 말할 것 같으니까 야고보가 어떻게 합니까? 오늘 야고보는 예수님의 동생을 말합니다. 여기에 나오는 야고보는 사도행전에서 나왔던 십이 장에서 나온 야고보는 사도 야고보, 예수님의 제자이고, 오늘 야고보서를 썼던 이 저자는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예요. 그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가 물어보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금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고 교회 안에 들어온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은 남루한 옷을 입고 들어와요. 어떻게 대할 거냐 물어보는 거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에게 좋은 자리에 앉게 하고, 가난한 사람에게는 저기 서 있든지 발등상 아래에 앉아 있든지 그냥 알아서 하세요. 그죠? 그렇게 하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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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만약에 있다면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차별한 사람이에요. 근데 사람을 보면서 아, 저 사람이 왜 이렇게 왔지? 어, 교회 안에 봤더니 새로운 사람이 왔는데 와, 멋진 사람이 들어왔네. 어우, 저런 사람이 왜 들어왔지? 막 이렇게 하면 우리 안에 뭐가 있다는 거예요? 차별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 안에서 이런 차별이 꽉 차 있어요. 우리 외모로 사람을 판단한다니까요. 야고보의 편지를 받는 사람들이 독자, 그 편지를 받는 그 수신자들이 차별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이 장 육 절을 보니까 너희가 가난한 자를 업신 여기셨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이 이제 그 율, 하나님의 차별하지 말라고 하는 법을 어겼을 때 범법자가 된다, 이제 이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오늘 말씀은 우리가 차별을 해서는 안 된다는 걸 알려주고 있죠. 세 가지 이유를 저는 찾아봤는데, 첫 번째 이유는 뭐냐면 일 절의 말씀에 근거한 거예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우리가 가졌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우리는 차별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믿는 주님이 어떤 분이에요? 사도행전 십오 장 구 절에 보니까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다 차별하지 않고 구원하셨다는 거예요. 모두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분이거든요. 로마서 삼 장 이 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의가 임하는데 차별이 없다 그래요. 하나님의 구원에는 차별이 없었다는 거죠. 우리의 지적 수준, 경제적 수준, 외모의 수준에 따라서 우리를 구원하지 않았어요. 우리, 우리를 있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셨어요. 주님이 어, 여러분 차별하셨다면 구원 얻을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어요? 저는 생각할 때 저를 하나님 구원할 수 있는 조건이 안 돼요. 신학교에 들어갔을 때 첫 면접이 저는 그 목사로서 왜 목사가 되시려고 하십니까? 교회를 어떤 마음으로 섬기고 싶습니까? 미리 사전에 막 준비하고 면접을 준비했거든요. 첫 번째 딱 저에게 던지는 질문. 전도, 전도사님 술 안 드시죠? 아, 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담배 안 피우시죠? 그렇다고 생각했어요. 세 번째 질문. 교도소에 다녀온 적은 없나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아, 예. 뭐 다녀온 적 없습니다. 나가보세요. 나갔어요, 그냥. 너무 기분이 안 좋더라고요. 아니, 신학교 들어온 사람한테 적어도 왜 신학을 하냐고 물어보고 당신이 믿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고 이렇게 물어볼 줄 알았더니 술, 담배하고 교도소 갔다 왔냐고 물어보고. 저는 어떻게 보면요, 정확하게 본 거예요. 저는 외모로 보면 그런 사람이 아닌 거잖아요. 저를 너무 또 깎아내렸는데 지금 인상이 많이 좋아졌어요. <laughs> 너무 감사하죠. 목사가 될 만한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어떤 세상 사람들의 기준으로 보면. 그런데 하나님이 어떤 가지고 있는 모습으로 저를 구원하지 않고 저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차별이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런 은혜를 입었는데 우리가 어떻게 돼요? 우리는 차별을 하래. 일만 달란트의 그 엄청난 큰 사랑을 받았는데 그 일백 데나리온에 있는 사람들을 받아들이지 못하잖아요. 차별한다니까요. 두 번째 이유. 오늘 오 절의 말씀 보면 우리가 어떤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가난한 사람이었는데 믿음에 부요하게 된 자라는 거예요. 우리는 부요하게 된 사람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돼요? 차별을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가장 가난한 사람이에요. 가장 어떻게 보면 파산, 영적으로 파산 상태에 있는 사람이었잖아요. 하나님 앞에 가질 수 있는 걸 아무것도 가지지 않았어요. 그 하나님의 채울 가지고 있는 의로움을 하나도 갖지 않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주님을 믿는 것 때문에 부요해졌어요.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는 사람이 됐어요. 하나님의 약속의 땅은 그 나라를 받는 자가 됐다는 거예요. 그 이런 은혜를 입었는데 우리가 어떻게 차별할 수 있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은 이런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니까 차별할 수 있죠.
그런데 우리는 이런 부유하게 되었던 은혜를 가졌기 때문에 차별할 수 없다. 또 세 번째 이유는 뭐냐면 오늘 팔 절 이하의 말씀, 우리는 최고의 법을 가졌기 때문이다. 성경에 기록된 대로 내 이웃을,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란 하신 최고의 법이라고 했잖아요. 그 법을 지키면 잘하였거니와 우리는 하나님의 법을 가진 자잖아요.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어, 이웃, 내 몸같이 사랑하라. 라는 법을 가진 자잖아요. 이런 법을 가졌는데 우리가 어떻게 돼요? 차별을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차별을 하는 자면 율법의 우리를 범법자로 정죄하리라. 결국 우리는 이러한 법을 가졌기 때문에 우리가 만나는 많은 사람들에게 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외모를 따라서 판단해서는 안 된다. 차별을 해서는 안 된다. 오늘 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에서 믿음이라는 단어가요, 열한 번이 나와요. 전체에서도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왜 가-, 믿음이라는 단어를 강조하고 있어요? 행하지 않는 믿음은 헛것이다. 그런 믿음은 죽은 것이다. 이런 말을 강조하고 있어요. 어, 왜 이렇게 여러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믿음을 가졌다고 하면서도 우리가 살아가는 삶은 뭐예요? 자꾸 판단하고 외모를 보고 사람들을 정죄하고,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좋은 사람, 더 나쁜 사람, 나에게 필요한 사람, 필요하지 않은 사람으로 계속 구분짓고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는 뭐라는 거예요? 믿음을 가졌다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건 너희가 갖는 믿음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잘못된 신념이 될 수 있는 거잖아요. 내가 믿고 싶은 것을 믿는 것이지 참으로 하나님이 원하신 것을 믿는 사람이 아니다. 그러면서 아브라함과 기생 라합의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믿음이란 이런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결국 우리는 여러분 차별 없이 우리를 부르셔서 거룩하게 하신 그 주님을 믿는다면 우리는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는 거죠. 가장 부유한 자라고 되었다는 것을 믿는 사람이라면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 주님이 사랑하라는 그 최고의 법을 가진 자라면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 이런 은혜, 이런 믿음을 가진 자라면 우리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돼요? 차별 없이 대해준다. 여러분 가정에서도 자녀를 차별 없이 대해줘야 돼요. 우리 일터에 가서도 어떤 사람을 만나더라도 차별 없이 대해야 돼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만나는 사람들 어떻게 생겼든 간에, 나에게 어떻게 대해주든 간에 어떻게 해요? 차별을 해서는 안 된다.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그러니까 여기서 사람은요, 육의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지 않은 사람은 외모를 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어떤 사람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사람을 외모로 보니까요, 목사님, 저는 그래서 외모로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은요, 육에 속한 사람이라니까요. 그럼 무슨 말이에요? 나는요, 육에 속한 사람이니까요. 외모로 본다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의 사람이라는 것을 내가 스스로 내 말로 저버리는 거잖아요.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으로서 어떻게 살아가는 거예요? 나는 차별 없이 그 마음의 중심을 보고 사랑하되 끝까지 사랑하고 귀하게 여기고 존중한다는 거예요. 동등한 기회를 주-, 어, 동일한 기회를 주고 동등하게 대해주는, 어, 그런 삶으로 우리 모두는 살아가야 됩니다. 그렇게 사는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있는 교회는 차별 없이 지어져가는 교회고 우리의 가정은 차별 없이 세워져가는 가정인 줄 믿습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야고보서 이 장을 통하여 우리 모두에게 교훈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차별하지 아니하고 구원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주시고 우리에게 또 귀한 직분으로 맡겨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차별 없는 은혜를 따라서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흘려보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을 가진 자로서 또 가장 부요한 자로서 최고의 법을 가진 자로서 이 땅의 많은 사람들에게 대하게 하시되 하나님 그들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받아들이게 하여 주시고 존중하게 하여 주시고 귀하게 여기는 마음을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그 차별 없이 부어주시는 사랑이 우리를 통해 흘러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어, 우리에게 필요한 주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주변에 있는 그들을 찾아가셔서 주님 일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특별히 육체의 아픔 중에 있는 이들에게 찾아가셔서 치료의 광선을 비춰주시고 고쳐 주옵소서. 오늘 또 주의 은혜를 갈망하며 나아가는 영혼들, 취업을 준비하고 결혼을 준비하고 임신을 준비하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을 부어 주옵소서. 오늘 하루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님의 은혜가 흘러가기를 원합니다. 주어진 일을 최선을 다해 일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이 우리 모두에게는 큰 기쁨이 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를 싸움나이다. 아멘.